예수께서는 돈을 맘몬의 신이라고 했습니다. 돈은 파워입니다. 돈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그 파워에 짓눌리고 무너지게 됩니다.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지금 전에 없던 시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압박을 느끼고 있습니다. 돈이 말라가고 있는 기근의 시대가 되었습니다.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재정 원칙이라는 특별한 진리를 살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시대에 정말 중요한 진리입니다. 돈에 몰리고 계십니까? 열심히 일해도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나요? 재정 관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원하십니까? 재물의 신 맘몬에게 해방돼서 평강의 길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.